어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교리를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교리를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생활을 통하여 어떻게 증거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한 부자가 나옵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나이까 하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말씀대로 그렇게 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깨달아 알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그런지 한 가지 시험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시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여 예수님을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깨닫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안다고 고백했지만 그것은 그의 지식으로 그치고 말았습니다. 정작 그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깨달았다면 그가 가진 것을 나눠 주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믿음의 고백이 거짓임을 증거하고 말았습니다. 실물교훈 백십칠 페이지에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구, <clears throat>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으나 그것을 얻기 위하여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릴 만큼 깊은 관심과 백절불굴의 정신을 가져야 한다. 정말 우리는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릴 만큼 구원에 대하여 깊은 관심과 백절불굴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가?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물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그의 모든 것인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을 때 모리아산으로 향했습니다.
모세는 그의 모든 것인 애굽의 왕이 되는 권세를 내려놓고 그의 백성과 고난받는 그 길을 택했습니다. 과부는 그의 전부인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과연 우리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버릴 만큼 구원에 관하여 깊은 관심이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값진 진주를 만남에 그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값진 진주를 샀다는 비유가 나옵니다. 비유 가운데 진주를 선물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장사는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주고 그것을 샀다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그리스도를 선물이라고 했는데 이 말이 무슨 뜻인지 묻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선물이라고 해놓고 또 모든 것을 주고 샀다고 하니까 이게 어떤 말이 맞는지. 물론 예수님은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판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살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종이 천 명이나 됐습니다. 이삭은 그가 백 세에 낳은 정말 귀한 자식입니다. 이삭과 아브라함이 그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도 구원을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원은 선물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선물입니다. 이 세상을 다 팔아도 예수님을 살 수 없습니다. 구원 살 수 없습니다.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분에게 아낌없이 자기 자신 곧 영과 혼과 몸을 바치는 자들에게만 선물이라는 것이죠. 예. 모든 것이 구원을 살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는 말이 아니고 그것은 하나의 선물을 받을 자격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전적으로 예수님께 바칠 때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모든 보화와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값진 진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값진 진주는 예수님과 하늘을 상징합니다. 구원은 거저 주시는 선물인 동시에 또한 그래서 매매된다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전혀 하늘에 관심도 없고 구원에 관심도 없고, 예. 오직 이 세상만 사랑하는 사람에게, 죄에 빠져있는 사람에게 하늘을 선물로 줄 수는 없습니다. 준다고 해도 그 사람 받지 않을 것입니다. 왜요?
이 세상의 죄의 쾌락에 빠져 있는 사람이 전혀 이타적인 마음으로 지배되는 하늘에 온다면 불편해서 못 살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선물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전적으로 그리스도께 드릴 수 있는 그런 관심과 백절불굴의 정신을 가진 사람은 이타적인, 전혀 정말 백 퍼센트 이타적인 그 원칙에 의해 지배되는 그 하늘이 정말 평안하고 가고 싶은 곳이요 행복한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삶이 오늘 하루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에 같이 기도할 기도 제목은 박성주 장로님 가정, 강영래 집사님, 김은영 집사님 가정, 우리 백승현 한건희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